몽골 대군을 다 막아냈는데 왕이 항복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고려 귀주성의 영웅 박서 장군입니다. 1231년 천하를 정복한 몽골군이 고려를 침공했습니다. 귀주성을 지키던 박서는 불가능에 도전했습니다. 몽골군이 누차와 발석차 등 온갖 공성무기를 동원했습니다. 성벽이 무너지고 땅굴이 파였습니다. 하지만 박서는 끓는 쇳물을 붓고 땅굴을 다시 메우며 한 달 넘게 버텼습니다. 몽골군조차 이런 독한 장수는 처음 본다며 혀를 내두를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고려 조정은 겁을 먹고 몽골에 항복해버렸습니다. 몽골 사신이 귀주성으로 찾아와 성벽 아래서 소리쳤습니다. 나와서 항복하라. 박서는 칼을 뽑아 자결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왕명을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피눈물을 흘리며 성문을 열었습니다. 이후 몽골은 박서를 죽이라고 고려 조정을 협박했습니다. 고종은 차마 죽일 수 없어 그를 고향으로 내쫓았습니다. 나라를 구하고도 버림받은 영웅은 결국 분을 이기지 못해 화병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전해집니다. 구독하시고 100개 이상의 역사 쇼츠를 감상하세요.